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버킷리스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버킷리스트 올려주십시오. 버킷리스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글씨가 너무 작게 나왔네요. 네, 버킷리스트는 무슨 뜻일까요? 버킷은 바로 이 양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리스트는 목록이지요. 버킷리스트 하면 양동이 목록이 아니라 어떤 뜻이냐면 버킷리스트는 죽기 전에 꼭 해보아야 할 일들을 적은 목록을 버킷리스트라고 합니다. 죽기 전에 내가 이것만은 꼭 해봐야겠다라는 것이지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버킷리스트가 죽기 전에 꼭 해봐야 될 리스트인데, 그런데 왜 버킷리스트라고 할까? 왜 양동이 목록이라고 할까? 그것은 이 버킷리스트가 어디에서 이렇게 이 말이 나왔는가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감옥에서 사형수가 이제 죽게 되었을 때 양동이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목줄을 목에 걸게 되지요. 그러면 kick the bucket이라고 이 양동이를 교도관이 발로 찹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죽게 되는 겁니다. Kick the bucket, 양동이를 차다, 죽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옛날에 이렇게 사형을 당할 때에 옆에서 교도관이 이 죽는 사형수에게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원이 무엇이냐? 말해보아라. 그 소원이 들어줄 수 있으면 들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형수가 죽기 전에 내가 이러한 소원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들어줄 수 있으면 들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유래되었는데, 마지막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목록으로 적어보는 것을 버킷리스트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죽기 전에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가 적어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한 번도 적어보지 못하다가 이 마지막 죽기 전에 내가 무엇을 할까 이렇게 적어보려고 했더니 생각이 나질 않는 겁니다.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멍하니 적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사람들에게도 버킷리스트를 한번 적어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잘 적지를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니 어린 시절부터 남이 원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않고 남이 바라는 삶, 남이 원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당신이 원하는 삶을 한번 적어보라. 죽기 전에 정말 꼭 이것만은 해야겠다라는 것을 적어보라 라고 했더니 대부분이 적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호스피스 센터에 정양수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양수라고 하는 이 호스피스 센터의 이 선생님은 마지막 임종을 앞두신 어르신에게 마지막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임종을 앞둔 어르신들에게 마지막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자신이 원하는 소원이 무엇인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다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뭘 하겠냐 이게 아니라 내가 마지막에 죽기 전에 원하는 소원이 무엇인지 몰라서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이지요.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올려주시겠습니까? 버킷리스트라는 영화가 이천칠 년도에 나왔는데 이 버킷리스트 안에 보면 두 명의 환자, 말기암 환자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의 말기암 환자가 이 인 일 실에서 이렇게 함께 투병을 하는데 두 분 다 육 개월에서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둘 중에 한 분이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있었지요. 내가 죽기 전에 이것만은 해보리라. 그런데 육 개월에서 일 년도 채 못 산다고 하니 그 버킷리스트를 구겨서 버려버립니다. 근데 그 옆에 있던 그 환자분이 그것을 주워서 우리 이 버킷리스트를 죽기 전에 한번 해봅시다. 어? 우리가 육 개월에서 일 년의 인생이 남았는데 병원에서 보내지 말고 육 개월에서 일 년 남은 이 인생을 버킷리스트를 함께 작성해서 이것을 한번 해봅시다 해서 이 하나하나 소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내용이 바로 버킷리스트에 나오는 영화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내가 마지막에 죽기 전에 이것만은 해보겠다. 이것을 나 혼자 할 수도 있지만 옆에 다른 사람과 마지막을 함께 할 수도 있구나. 버킷리스트를 함께 작성해서 도와가면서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왜 버킷리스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가? 우리가 죽기 전에 꼭 해보아야 될 것, 해야 될 목록에 대해서 왜 말하고 있는가? 그것은 우리는 매일 다시 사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호흡을 불어넣어 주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숨을 쉽니다. 임종을 앞두신 분들을 보면 호흡이 부족합니다. 호흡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호흡을 조금씩 가져가시는 것이지요. 끝내는 호흡을 가져가셔서 이제 죽음에 이릅니다. 우리는 지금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후 하고 숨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시 살고 있는 것이지요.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다시 숨을 불어 넣어 주십니다. 다시 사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다시 사는 인생도 우리는 하나님이 곧 부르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다시 사는 이 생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결단이 없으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이 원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결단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결단이 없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또는 다른 사람이 원하는 대로 살다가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버킷리스트를 함께 만들어 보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마지막 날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어떤 버킷리스트로 살아가야 될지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만들어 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히스기야 왕은 다윗 왕 다음으로 거룩한 왕, 경건한 왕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모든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 왕은 유월절을 지켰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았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우리는 정말 훌륭한 왕, 정말 대단한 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히스기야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대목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경건한 왕 히스기야 왕이 발에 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죽게 되었지요.
이 히스기야 왕이 면벽 기도를 합니다. 벽을 향해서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하나님, 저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의 진심과 전심으로 선한 일을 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면벽 기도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생명은 발에 병이 난 이때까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벽 쪽으로 향해서 기도했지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왔습니다. 처음에 어떤 말씀을 전했는가? 죽을 준비를 하라라는 겁니다. 너는 이제 죽으니 죽을 준비를 해라. 그러니 너의 집을 정리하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우리에게 너는 이제 죽을 때가 되었다. 죽을 준비를 해라. 집을 정리하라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죽을 준비가 되었다 하더라도 두려울 것입니다. 히스기야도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벽을 향하여서 히스기야가 그렇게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지요. 벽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십오 년 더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히스기야의 생명은 발에 병이 났을 그때가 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십오 년이라는 그 기간을 생명을 더 연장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히스기야에 대해서 여기까지 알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생명이 십오 년 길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가 십오 년 생명이 연장되었는데 십오 년 동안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행복하게 잘 살았더라로 끝났을까요? 십오 년 동안에 히스기야는 어떻게 살았는가? 우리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 화면을 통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아멘. 우리가 히스기야에 대해서 십오 년 생명이 연장되었다라는 것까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연장하여 주신 십오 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해서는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 히스기야의 삶이 어떠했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교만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히스기야, 거룩한 삶을 살았던 히스기야 왕의 그 생명 연장의 삶이 교만했다라고 성경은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발병이 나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해 주셨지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다시 십오 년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벨론에서 사신들이 도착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발병이 나서 곧 죽을 것이다 라고 알고 문병을 맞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발에 병도 낫고 완전히 다시 팔팔하게 살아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 사신들에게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께서 분명 이 병을 고쳐주셨는데 이 사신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자신을 자랑합니다. 자신의 재력과 자신의 군사력을 이 사신들에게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십오 년 더 연장해 주신 그 은혜와 감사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도리어 히스기야 자신을 높입니다. 자신의 보물을 보여주고 자신의 군사력을 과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이사야를 보내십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히스기야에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오늘 말씀에 열왕기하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너가 교만하여 바벨론 사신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고 너를 높였으니 네가 보여준 모든 것을 바벨론이 다 빼앗아갈 것이다. 그리고 너의 아들 중에서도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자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십오 년을 연장하여 주셨는데, 그런데 하나님 그 히스기야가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자신을 높였을 때에 이 바벨론에게 보여줬던 그 모든 것을 빼앗아가고 뿐만 아니라 그 아들까지도 이렇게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다 라는 예언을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히스기야가 십오 년 연장되는 삶을 사는 동안에 므낫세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히스기야의 다음 왕이 므낫세이지요. 그런데 이 므낫세 왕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바로 이 히스기야 왕은 모든 우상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지요. 그런데 그의 아들 므낫세는 다시금 우상을 다 세웁니다. 산당을 세웁니다. 일월 성신을 세웁니다. 이 므낫세가 열두 살에 왕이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히스기야가 생명 연장이 되었던 그 십오 년 안에 태어난 아들 므낫세가 히스기야 왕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고 또 무죄한 그런 피를 많이 흘렸다 합니다. 남유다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이라 불렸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십오 년 연장되는 삶을 사는 동안에 교만한 왕이라 평가되었습니다. 또 그의 아들 므낫세는 믿음이 전달되지 못하고 도리어 우상을 섬기는 그런 아들이 되어서 가장 악한 왕이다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히스기야의 이 십오 년 연장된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다시금 우리 인생을 점검해 보아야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죽을 뻔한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이 있었고 길에서나 바닷가에서나 강가에서나 자전거를 타다가 오토바이를 타다가 또 차를 타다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다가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얼마나 죽을 뻔한 일들이 많았습니까? 나는 죽을 뻔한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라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 나 죽을 뻔했어 라고 이야기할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신 겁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 히스기야는 십오 년을 연장해 주셨는데 우리의 인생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지금까지 다시 연장해 주신 겁니다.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지요. 발에 병이 나기 전에 앗수르가 쳐들어왔습니다. 앗수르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싸워주시지 않았다면 앗수르 왕에게 이미 히스기야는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싸워주셨기 때문에 앗수르가 앗수르를 이길 수 있었지요. 그래서 더 살게 되었고 발에 발병이 난 겁니다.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다시 사는 인생, 그 계속해서 숨을 불어 넣어주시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다시 사는 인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히스기야의 삶을 통해서, 십오 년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매 순간 다시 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에 제가 급성 담낭염 수술을 받았습니다. 하루아침에 쓸개 빠진 여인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네, 올해 이월 삼일에 이렇게 급성 담낭염 수술을 받았는데 주일 저녁부터 배가 너무나 아픈 겁니다. 그리고 월요일도 아프고 화요일도 배가 아픈데 보통 타이레놀 진통제를 먹으면 두 시간 안에 아픈 데가 사라지곤 했는데, 그런데 이번에 배가 아픈데 아무리 이 진통제를 먹어도 낫질 않는 겁니다. 두 시간, 네 시간마다 진통제를 먹었는데 계속 배가 아픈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이 아픈 것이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아픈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파서 잠도 못 자게 하는 이런 아픔이 있을 수 있을까? 그래도 괜찮겠지, 괜찮겠지 생각했습니다. 주일 저녁을 꼬박 아픈 채로 샜습니다. 이제 곧 낫겠지. 월요일 내도록 아팠습니다. 또 밤을 꼬박 샜습니다. 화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거의 이틀 밤을 못 자고 계속 배가 아픈 거지요. 이렇게까지 아픈 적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병원에 가야 된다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화요일 아침에는 정말 이러다 죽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스스로 이렇게 택시를 불러서 이렇게 병원 응급실로 갔습니다. 그리고 진단을 받고, 아, 이제 그 내가 급성 담낭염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도 아팠는데 수요일 날 이렇게 수술 날짜라 그 하루까지, 이 수요일 수술 받는 날까지 계속 아픈 겁니다. 진통제가 소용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수요일 날 급성 담낭염 수술을 받았는데 하루아침에 그 쓸개가 없는 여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픈 와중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아플 수 있는가? 어떻게 이렇게 진통제가 들지 않을 만큼 이렇게 아플 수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파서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아픈 사람이 지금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받고 이틀 동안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 수술을 받고 이러한 생활을 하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입원해 있는 동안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새벽 예배를 열심히 나가고 기도하고 큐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하려고 최선을 다하는데 어떻게 나의 장기를 떼가실 수가 있습니까? 이런 원망이 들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은 안 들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아픈 사람도 고쳐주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멀쩡한 저의 장기를 떼가실 수 있습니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동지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급성 맹장염, 급성 담낭염 수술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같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동안에 아, 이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내가 항상 이 병원에 왔을 때는 우리 성도님들이 쾌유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러 왔었는데 지금은 내가 이게 환자로 누워 있구나. 그런데 내가 이전에는, 내가 아프기 전에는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그 마음과 지금 내가 충분히 아파보고 내가 수술 받아보고 내가 병원에 있어보고 이 이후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는 그 이전과 확실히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그 아픈 성도님들의 그 아픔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이지요. 내가 아파 보았고 내가 수술 받아보았고 내가 병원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의 그 아픔 또 그 모든 생활을 이해하고 또 기도해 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죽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이지요. 제가 그 입원하고 다시 퇴원했을 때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새로운 인생을 주셨구나. 다시 잘 살아보아야겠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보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딱 떠올린 말씀이 히스기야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 히스기야는 선한 왕이었지. 그런데 발에 병에 걸려서 죽을 뻔했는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지. 십오 년이나 연장해 주셨는데 그래, 그러면 십오 년 연장해 주신 그 삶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보자 라고 보았더니 어땠습니까? 그 십오 년 연장하는 동안에 교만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십오 년 연장된 가운데에 이렇게 자신을 과시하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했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믿음으로 이끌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히스기야의 십오 년 연장된 삶을 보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연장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 이렇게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히스기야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히스기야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줍니다. 첫째 버킷리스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합니다. 나를 과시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라고 이 히스기야의 십오 년 연장된 삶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두 번째 말씀은 믿음을 전수하라라는 겁니다. 우리 자녀에게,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잘 전수하여서 믿음으로 살 수 있게 하여라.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믿음을 잘 전달해서 믿음으로 살 수 있어야겠다. 그렇게 믿음을 잘 전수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말씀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계명을 주셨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죽기 전에 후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내가 열심히 일했어야 되는데 일하지 못하였다가 아니라 너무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사랑하지 못했던 것이 후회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 우리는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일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의 삶을 사는가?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함께 있어주는 것이 사랑의 삶입니다. 그 사람 옆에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것이 사랑의 삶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사는 인생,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을 전수해 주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버킷리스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앞으로의 그 리스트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시 사는 인생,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우리가 적어보지 않고 우리가 결단하지 않으면 세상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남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다시 사는 우리의 인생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돌아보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